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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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다시 나나나나나나나 하나님과 한번 친구랑 한번 하나님과 한번 친구랑 한번 하나님과 한번 친구랑 한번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자비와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돌면서
요동치는 있는 세상 그 세상에서 날 붙잡아준 주님의 사랑 오 놀라운 주 날 안아준 나의 모든 행동 주님 평화.
자, 박수 치면서 다시 한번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자비와 돌면서 사랑 하나님과 나 친구랑 하나님과 옆에 친구랑 하나님과 친구랑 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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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다음 찬양도 씩씩하게 바로 하겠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주님의 말씀 내가 순종할 때 나에게 결코 실패함 없네. 주님의 말씀 내가 따라갈 때 내게 주가 예비하시리라. 주님의 말씀 내가 순종할 때 나에게 결코 실패함 없네. 주님의 말씀 내가 따라갈 때 내게 주가 예비하시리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그 기쁨으로 땅에 선포하리. 어디든 주 말씀 순종할 때 주 내 삶을 지키시리. 주님의 말씀 내가 순종할 때 나에게 결코 실패함 없네. 주님의 말씀 내가 따라갈 때 내게 주가 예비하시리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그 기쁨으로 땅에 선포하리. 어디든 주 말씀 순종할 때 주 내 삶을 지키시리.
박수 치면서 자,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내가 순종할 때 나에게 결코 실패함 없네. 주님의 말씀 내가 따라갈 때 내게 주가 예비하시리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그 기쁨으로 땅에 선포하리. 어디든 주 말씀 순종할 때 주의 삶을 지키시리.
목소리 높여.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그 기쁨으로 땅에 선포하리. 어디서나 주 말씀 순종할 때 주의 삶을 지키시리.
아멘.
자, 우리 다음 찬양도 난 주님을 믿네 바로 찬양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자, 우리 좀 빠르게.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을까? 나의 친한 친구가 구원자라는 걸 믿을 수 있나? 주님 나를 위해서 목숨 버린 걸 믿을 수 있을까? 나에게도 믿기 힘든 일이 많을지라도 믿음의 눈으로 봐야 해. Yeah. Jump up and down, jump up and down. 누가 뭐라 하든지 Jump up and down. 난 크게 외쳐요. 난 주님을 믿네.
자, 박수 치면서. 자, 우리 다시 한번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을까? 나의 친한 친구가 구원자라는 걸 믿을 수 있나? 주님 나를 위해서 목숨 버린 걸 믿을 수 있을까? 나에게도 믿기 힘든 일이 많을지라도 믿음의 눈으로 봐야 해. Yeah. Jump up and down, jump up and down. 누가 뭐라 하든지 Jump up and down. 난 크게 외쳐요. 난 주님을 믿네. Jump up and down, jump up and down. 누가 뭐라 하든지 Jump up and down. 난 크게 외쳐요. 난 주님을 믿네.
이번에는 Jump up and down 할 때 우리 다 같이 예 하면서 다 같이 할게요. Jump up and down 예, jump up and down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준비. Jump up and down 예, jump up and down 예.
누가 뭐라 하든지 Jump up and down 난 크게 외쳐요.
예,
난 주님을 믿네.
다시 한번 Hey, jump up and down hey.
Jump up and down 누가 뭐라 하든지 Jump up and down 난 크게 외쳐요.
Hey,
난 주님을 믿네.
아멘. 하나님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요? 어? 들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인 것 같아요? 맞아요. 박수 소리예요. 어? 박수는 막 기쁘고 신나고 좋을 때 치나요? 슬프고 눈물 나고 힘들 때 치나요? 어? 우리 친구들이 벌써 정답을 알아서 반대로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일 번이에요? 이 번이에요? 기쁠 때 박수, 슬플 때 박수. 하나, 둘, 셋. 맞아요. 일 번이죠. 자, 우리 친구들 중에 장난꾸러기 친구들이 슬플 때 박수 치는데요. 저는 눈물 흘리면서 박수 쳐요. 이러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쵸? 자, 기쁘고 즐거울 때 박수를 치는데 어? 오늘 어떤 기쁘고 즐거운 일이 있었는지 전도사님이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할 건데 박수 한번 시작! 준비가 다 됐나요? 쉿. 자, 오늘은요. 빰빠람빰빰빰빰빰 드디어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뚝딱 다 지어진 날이에요. 그런데 너무나 기쁘고 신나가지고 이날을 축하하려고 엄청나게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이 날을요, 축하하기 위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도 아니고 오 일도 아니고 며칠 동안 축하했냐면 칠 일 동안 축하했어요. 칠 일 동안 축하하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은 예물을 드렸냐면, 지금은 우리가 헌금을 가져오지만 옛날에는 헌금을 가져오지 않고 양이나 소나 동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양이랑 소가 얼마만큼 많았냐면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은 십이만 마리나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렸대요. 자, 하나님의 집을 그토록 간절히 간절히 짓고 싶어 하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왕의 이름은 뭐였을까요? 어, 지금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집을 제일 먼저 간절히 간절히 짓기 원하는 왕의 이름은? 맞아요. 다윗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 보고 오케이 하고선 집을 짓게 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다윗 말고 다윗의 아들인 이 왕한테 집을 지으라고 그랬어요. 이 왕의 이름은 딩동댕 솔로몬 왕이었어요. 솔로몬 왕이 옆에 나라, 우리 지난주에 말씀 들었는데 땡땡 왕에게 편지 써서 이 왕이 막 도와줘가지고 멋지게 하나님의 집을 지었는데 이 왕은 두로 왕인데 이 왕의 이름은 딩동댕. 맞아요. 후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역시 하나님 주신 지혜로 똑똑하게 잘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도움을 받아가지고 솔로몬 왕이 멋지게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뚝딱뚝딱뚝딱뚝딱 짓고 오늘 드디어 이 기쁜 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느라고 제사장, 레위인 이런 사람들이 와서 찬양을 하고 나팔을 불고 소고를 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찬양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기쁜 예배를 받으신다는 뜻으로 우리가 눈에 딱 볼 수 있게 하늘에서 뻥 뭐가 왔을까? 고기가 왔어. 땡. 맞아요. 우리 호산이가 맞췄어요. 뭐였냐면 불로 응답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로 응답하셔서 아까 있던 소, 양들이 활활활 타면서 사람들이 어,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진짜 선하시다 하고 찬양하고 신나서 기뻐서 예배하는 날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예배를 다 마치고 그리고 이 날들 동안 이 이스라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이집트 다른 나라에서도 멋진 예물을 갖고 어유 하나님의 집이 다 지어졌다니 우리도 축하드립니다 하고선 공손하게 사람들이 갖가지 보물을 가지고 좋은 선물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집 지어진 거 축하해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집 지어진 거 축하해요 하고선 선물을 갖고 다 왔었어요. 솔로몬 왕도 너무나 기쁘고 신나가지고 아, 하나님의 집이 다 지어졌어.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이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제발 들어주세요 하고선 솔로몬 왕도 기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솔로몬 왕이 잠이 들었거든요. 잠이 들었는데 밤에 뾰로롱 꿈에 누가 나타나셨냐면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솔로몬아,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내가 반드시 이 하나님의 집에서 사람들이 기도할 때 들을 것이다. 기도할 때 뭐 하신다고요? 기도할 때 들을 것이다 얘기하셨어요. 그리고 너네가 혹시 잘못해서 죄를 짓고 마음에 까만 마음으로 물들어가지고 그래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 제가 죄를 향해 가던 거를 싹 돌이켜서 하나님께 가겠어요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땅도 다 고쳐주시고 땅에서 농사가 잘 안 되고 병이 들고 이런 것도 싹 고쳐주시고 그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한 가지만 약속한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두 가지를 약속하셨어요. 어떤 걸 약속했냐면, 하나는 지금 말한 것처럼 기도하면 어떻게 해주신다? 들어주신다. 그런데 다른 하나는 뭐냐면, 그런데 만약 너네가 하나님 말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가다가 휙 싫어, 하나님 안 보여, 나는 내가 만든 신을 섬길 거야, 그러면서 내가 더 사랑하는 거를 섬기고 하나님 일 번 아니고 하나님 이 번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 아, 하나님이 있었지 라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성전을 꽈라릉 어떻게 할까요? 무너뜨릴 수도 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때에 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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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근, 아니 저기 옛날에 솔로몬 왕이 있을 때 엄청 번쩍번쩍하게 삐까번쩍하게 막 성전 이렇게 지어가지고 우리가 막 선물 갖고 가고 그랬었거든. 그런데 지금은 저렇게 얼레리 꼴레리 망했어. 왜냐하면 쟤네가 하나님 말 잘 안 들었대. 사람들이 이렇게 놀릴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두 가지로 약속해 주셨어요. 솔로몬 왕이 그거를 다 듣고 정신이 번쩍 나서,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을 일 번으로 삼고 열심히 기도하며 이 성전을 사랑하겠습니다 하고선 마음 먹었어요. 뿐만 아니에요. 솔로몬 왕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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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고 눈물 나고 기쁘고 즐겁고 신나고 춤출 일이 있을 때에도 어디를 갔을까요? 교회 성전에 가가지고 기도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휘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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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금으로 신을 만들면 되게 멋지겠다. 우리 금신한테 빌어볼까? 그러면서 사람들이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싫어. 점점 점점 우와 되게 멋지다. 금신을 만들고 뚝딱뚝딱뚝딱 나무로 신을 만들고 꽝꽝꽝꽝 돌로 조각한 신을 만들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농사가 잘 되게 해주시옵소서. 농사를 이 돌신이 잘 되게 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돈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 금신이 잘 되게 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그걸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꽝 까먹고 자기들이 만든 신을 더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말고 신을 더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은 하나님이 돌아와라. 나 여기 있다. 돌아와라. 나 여기 있다. 돌아와라. 많은 예언자들을 보내셔가지고 하나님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셔야 됩니다. 금신은 힘이 없습니다. 돌신도 힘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들을까 안 들을까요? 아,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나는 내 신이 제일 좋아. 이러면서 안 듣다가 꽝 뭐가 일어났어요? 전쟁이 일어났어요. 성전도 꽝 어떻게 됐을까요? 폭삭 무너 앉았어요. 사람들이 어! 너무 충격받았어. 어떻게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무너졌어. 우린 어떻게 되는 거지? 눈물이 막 나고 사람들 손엔 이미 뭐가 묶여있냐면 밧줄. 그래서 내가 살던 곳에서 못 살고 다른 나라로 끌려가게 됐어. 다른 나라로 끌려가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이 환영했을까요? 아니면은 괴롭혔을까요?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살지 못하는 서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 알레리 껄레리 쟤 다른 나라에서 와서 우리 집 종으로 쓴대요. 설거지 깨끗하게 이러면서 괴롭혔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일 번으로 삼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안 지켜주신다? 지켜주신다. 다른 나라 끌려가가지고 종인데 그 중에 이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의 이름은 입술힌트 나가요.
들었어요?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은요, 그때 당시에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 왕이 여봐라, 오늘부터 저기에 있는 저 반짝반짝하고 멋진 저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다 불 속에 던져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마음속에 일 번이 왕이었어요? 하나님이었어요? 다니엘은 하, 나의 마음의 일 번은 하나님이야. 왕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하지만 난 하나님께 예배하겠어. 창문을 활짝 열고, 어디로 활짝 열었냐면은 사람들 다 보게. 어디로 활짝 열었냐면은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을 활짝 열고 하루에 몇 번? 세 번씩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일 번으로 삼으며 끊임없이 기도했어요. 그랬을 때 사람들은 아, 저 봐, 저 봐, 저 봐. 다니엘 지금 불 속에 들어가고 싶어서 창문 열고 기도해. 내가 다 보고 있어 지금. 다니엘 내가 왕한테 다 일러버릴 거야. 저 불 속에 다 집어넣어버릴 거야. 그래서 다니엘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왕이시여 하고 막 달려갔어요. 달려가가지고 있잖아요. 쏙쏙쏙쏙쏙쏙 수근수근수근 그래가지고요. 다니엘이요 왕을 막 무시하고요. 어, 왕이 금신상에 절하랬는데 안 하고요. 창문을 활짝 열고서요. 거기다 대고 자기네 신한테 막 기도했어요. 다 얘기했어요. 이제 다니엘 어떻게 돼요? 맞아요. 불 속에 들어가게 됐어요. 왕이 여봐라, 다니엘 당장 잡아와라. 오늘은 평소보다 일곱 배 뜨겁게 불구덩이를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엄청 뜨거운 불에, 그 불에 가까이 가지 말도 아구 뜨거워, 막 오징어 될 것 같은 그런 뜨거운 불에 거기에 다니엘을 하나 둘 붕덩 하고 던졌어요. 다니엘 어떻게 됐어요? 다니엘 어떻게 됐어요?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다니엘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머리카락 한 개도 타지 않고 멀쩡한 모습으로 왕 앞에 딱 나타나게 됐어요. 왕이 더 놀라서 어, 신이다. 이제부터 다니엘이 믿는 말, 믿는 신을 다 믿어라. 다니엘이 믿는 말하는 걸 다 믿어라 해가지고 다니엘이 더 높아지게 됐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옛날에 했던 약속도 지금 지키셔요, 안 지키셔요? 지켜요. 옛날에 솔로몬 때 내가 어, 잘못했다고 돌이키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내가 듣겠다라고 약속한 거를 시간이 휘리리리 지나서 다니엘 때에도 들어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기도하면 들으세요, 안 들으세요? 들으세요. 지금도 변함없이 들으세요. 이제 선택은 우리 친구들한테 달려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가 잘못한 것 있으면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라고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를 얘기하고 내가 죄짓던 것에서 딱 돌이키느냐, 아니면 나는 내 갈 길 간다, 하나님이 어디냐 이렇게 가든가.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들으시는 하나님, 선택은 누가? 나. 자, 나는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일 번으로 삼겠어요 하는 사람들 기도다리 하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여기 있어요. 하나님 들으심을 믿어요. 하나님 내가 잘못한 것들 용서해 주세요. 제가 가던 죄에서 돌이키겠어요 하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지고 돌봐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게 어딨어? 오늘도 또 아, 안 들어 안 들어 하면 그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꼭 붙잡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은 사람들 기도손 하세요. 나는 하나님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일 번으로 삼겠어요. 기도는 꼭 감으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 꼭 붙어 있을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일 번으로 삼겠어요. 하나님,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주세요. 기도하세요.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어요. 제가 죄를 향해 갈 때 돌이켜서 하나님을 꼭 붙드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평생 하나님을 일 번으로 둘 수 있도록 돌봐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